마태복음 Q&A 제37회 7-1. 비판하지 말라는 예수님 말씀의 참뜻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모두 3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장과 6장의 내용을 살펴보았고 오늘부터는 마태복음 7장의 내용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7장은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권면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 내용이 그리 길지 않기에 본문 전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로 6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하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정말로 비판을 하지 말라는 말씀일까요? 비판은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고 비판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망가뜨릴 수 있는 좋지 않은 행위이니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의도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면 예수님은 졸지에 한 입으로 두말하신 분이 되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 자체가 대부분 비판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유대교의 그릇된 전통, 유대교의 그릇된 원리, 유대교의 그릇된 행위에 대한 날선 비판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유대교 적폐 타파를 위한 비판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이 왜, 바리새인들이 왜, 서기관들이 왜, 장로들이 왜, 헤롯당원들이 왜 그렇게도 예수님을 죽이지 못해 안달했습니까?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다 그들을 향한 날선 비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날선 비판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예수님을 그렇게도 죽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말하면 예수님은 오히려 죽기를 각오하고 끝까지 비판을 거두지 아니하셨던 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종일관 비판을 일삼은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7장 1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글자 그대로 비판하지 말라는 의미가 절대로 아니라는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다른 의미가 분명히 있다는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 다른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표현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단순히 네가 비판을 받기 싫다면, 네가 비판을 받기 두렵다면, 네가 남을 비판할 만한 자격과 조건을 갖추지 못했다면, 네가 남을 비판할 만큼 온전하지 못하다면 절대로 남을 비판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표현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의미의 표현이라면 솔직히 이 세상에 남을 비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이라는 표현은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일까요? 여쭈어 보겠습니다. 비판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있어야 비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준입니다. 비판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준이 필요합니다. 옳고 그름을 명확히 가릴 수 있는 기준, 정의인지 불의인지를 명확히 가릴 수 있는 기준, 선한지 악한지를 명확히 가릴 수 있는 기준이 먼저 견고하게 정립이 되어 있어야만 온전한 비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옳고 그름의 기준, 정의와 불의의 기준, 선과 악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에게 유리하면 옳은 거고 정의이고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모든 사람은 자신에게 불리하면 그른 거고 불의이고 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모든 사람이 남을 비판할 때 기준은 자기 자신입니다. 모든 사람이 남을 비판할 때 기준은 자기 자신의 유익과 이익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서는 온전한 비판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비판할 때 자기를 기준으로 삼고 있기에 당연히 자기의 유익과 이익이 개입될 수밖에 없고, 이것이 다른 사람의 유익과 이익과 충돌을 일으키기에 오히려 비판을 당하고 오히려 헤아림을 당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마태복음 7장 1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마냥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비판하되 너의 기준, 즉 사람의 기준, 다시 말해 죄의 기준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판하되 하나님의 기준으로 비판을 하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제사장들을 향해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서기관들을 향해서, 장로들을 향해서, 헤롯당원들을 향해서 날선 비판들을 쏟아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팔아 사람들의 삶을 더욱 힘들게 하고 더욱 어렵게 하는 유대교를 향해서 날선 비판들을 쏟아냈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이루시기 위해 그렇게 날선 비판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판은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 합니다. 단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으로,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로 하나님을 기준 삼아 비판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고, 그래야 세상이 조금이라도 살만한 세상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3927TV가 지향하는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준 삼아 죄 많은 세상을 향해 날리는 날카로운 비판, 그것이 3927TV가 하고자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보고 넘어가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왜 갑자기 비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느냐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금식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로 일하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께 보이기 위한, 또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형식적인 종교행위, 가식적인 종교행위를 할 필요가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한 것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기 위해 혹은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지 않기 위해 너의 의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대부분의 이방 종교들이 신의 도움을 받기 위해 공덕을 쌓는데 그런 행위를 일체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셨습니다. 그 말씀에 이어서 곧바로 비판에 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 지점에서 비판에 관한 말씀을 갑자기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시도 때도 없이 남을 비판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제대로 분간도 하지 못하면서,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불의인지 제대로 분간도 하지 못하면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제대로 분간도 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은 잘하는 자에게는 상을 주고 못하는 자에게는 벌을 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큰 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 보여야 합니다. 더 큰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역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 보여야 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께 좋게 보이기 위해서 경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했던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쭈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더 낫게, 하나님께 더 좋게 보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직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일에만 힘을 쏟는 것으로 그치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방법들도 동원하겠습니까? 당연히 다른 방법들도 동원합니다. 그 다른 방법들 중에 하나가 바로 비판입니다. 자기가 더 돋보이도록 형식적이고 가식적인 종교행위를 행함과 동시에 자기와 경쟁관계에 있는 사람을 깎아내리기 위한 비판을 서슴지 않습니다. 흔한 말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서로 씹고 서로 씹히는 더러운 관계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도 남의 흠을 잡겠다고 비판하는 너도 결국은 흠 있는 사람이 아니냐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흠 많은 네가 어떻게 남의 흠을 잡을 수 있느냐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남을 비판하려면 너부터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를 바르게 알고 그것을 기준 삼아 비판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마냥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비판하되 하나님을 기준 삼아 비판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비판하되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로 비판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아주 오랫동안 기독교에서는 비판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남을 비판하는 것을 죄악시했습니다. 심지어 건강한 비판, 건전한 비판을 가하는 사람들을 참혹하게 죽이는 끔찍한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가 바로 오늘날 기독교의 현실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비난을 받는 가운데 문제아로 전락하다시피 한 오늘날 기독교의 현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역사에서 만약이라는 가정어가 아무 의미가 없다고는 하지만 만약 기독교가 건전한 비판, 건강한 비판을 허락하고 그런 비판을 새겨들었더라면 기독교가 어떻게 변화되고 세상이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기독교가 건전한 비판, 건강한 비판을 가하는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그들을 수용하여 그들과 더불어 기독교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켰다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이런 모습은 아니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기독교 내부에 대해 당당하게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떳떳하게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으로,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로 하나님을 기준 삼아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기독교가 성장과 성숙과 발전을 이룰 수 있고 어른의 신체에 어울릴 수 있는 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람을 살려내는 비판, 기독교를 살려내는 비판, 모든 사람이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비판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비판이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비판이 자연스럽게 터져나올 수 있는 기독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